안녕하십니까. 주민자치협의회 회장 유인호입니다. 아, 세종특별에서 그리고 자치회를 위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삶에 대한 많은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주민행정안전부가 주관하고 열린사회 시민연합이 주관한 이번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장군면 주민자치와 연서면 주민자치회가 지역 활성화 분야에서 또한 세종시가 제도 정책 분야에서 각각 우수사례로 선발되었다고 합니다. 주민 중심의 실질적인 주민자치 구현을 드립니다. 오늘 열리는 행사는 여러분 모두가 함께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공직자 여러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자, 이럴 때
혹시 몰라. 아니, 조금 더 준비가 돼 있는데 내일까지 못 갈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 네, 요거 흙. 흙 조금만 까시고요.
이거?
네.
저기가 검산씨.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팔백삼십만 원.